이준석 개혁신당 대표와 함께 개혁신당과 국민의힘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연대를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당내 통합도 문제지만 연대도 그것이 시너지를 낼 수 있다면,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이 가는 방향과 완전히 결이 다르지 않다면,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에는 이재명 정부가 지방 권력까지 결국은 다 독점하는 것을 막겠다는 그 대의에 공감한다면 저는 어떤 연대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선거에서.
그런데 이준석 대표가 오늘 아마 동아일보 인터뷰인 것 같습니다. 거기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절연을 해도 국민의힘과는 선거연대하지 않겠다. 지도부가 바뀌어도 심지어는 연대 가능성은 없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종의 자강선언 같은데 이런 가운데 선거연대가 가능할까요? 구체적인 계획이 혹시 있으신가요?
뭐 저도 똑같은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선거 연대는 열려있지만 국민의힘이 자강이 필요하다. 그리고 선거연대는 상황을 보면서 결국은 선거 직전에 돼야 선거연대가 필요한지 선거연대를 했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날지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선거연대에 대해서는 미리 모든 걸 다 열어놓고 뭐 간다면 저는 결국은 나중에는 시너지도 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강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카드를 다 내보일 수 없다, 지금. 네.
우선 선거공학적으로만 본다면 선거연대 기본은 자강입니다. 각자의 파일을 가장 키운 다음에 연대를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시너지가 나는 것이지, 미리 연대를 기정사실화하면 채워야 될 부분, 우리가 자강으로 채워야 될 부분이 연대로 희석되어져 버리기 때문에 자강도 안 되고 연대의 효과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준석 대표뿐만 아니라 이재명 정권이 지방 권력까지 장악하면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다, 심각한 위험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에 동의하고 공감하는 분들은 지방선거가 다가올수록 연대의 가능성으로 저는 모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자강 후 연대.
예.
말하자면 우리 장 대표 좋아하시는 굳히고 뻗기.
아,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지금 선거연대라는 카드는 이준석 대표가 지금 저렇게는 얘기하지만 자강을 더 먼저 이제 앞세우는 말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지방선거가 다가올수록 이 카드가 이제 버려진 카드는 아니다 라고 생각되시는 거고, 그렇죠?
예. 그리고 정당은 그리고 정치 지도자는 결국 민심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를 들면 지방선거가 다가올수록 어떤 대의명분을 위해서 이쪽이 다 연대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민심이 큰 흐름으로 가면 그걸 누구도 저는 거스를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예.
예를 들면 지금은 연대가 아니라 각자 자강해서 각자 싸우라고 하는 것이 큰 흐름이라면 그것을 거스를 수 있는 정치 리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